저는 학점은행제로 2016년도부터 2023년도, 24년도 지금까지 조금씩 수업을 들어보고 있는데요. 처음 학점은행제를 시작할 때는 제가 직장을 다니면서 학위만 있으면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진행이 가능한 전공 중에서 경영학, 그리고 사회복지학, 심리학, 청소년학, 아동학 등 다양한 전공 수업의 강의를 온라인으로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학점은행제를 알아보고 혼자 공부하려는 학사분들을 위해서 첫 번째로 학점은행제가 일단 무엇인지부터, 두 번째 학점은행제를 혼자 공부했을 때 장단점은 무엇인지, 그리고 세 번째 학점은행제 플래너가 있을 때 장단점까지 제가 경험했던 바를 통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학점은행제는 2년제, 3년제, 4년제 과정으로 전공에 따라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나눠져 있는 평생교육 제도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학교나 학원처럼 교육원에 따라 교수님이 다르기 때문에 수업 시스템이나 강의 내용, 난이도, 시험 문제 등 많은 부분이 달라서 혼자 공부하시려는 분들은 이런 부분을 유의해서 잘 알아보고 교육원을 선정해서 꼭 진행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저처럼 직장을 다니면서 저렴하게 교육과정 진행을 희망하고 전공은 상관이 없이 학력만 필요하다면 온라인으로 진행이 가능한 전공과정을 선택해서 나에게 맞는 교육원을 찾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꼭 취득해야 되는 전공 학위가 있는 경우라면 온라인으로 진행이 어려운 전공의 경우는 오프라인 출석 혹은 전공 자격증 취득, 그리고 높은 수업료 부분 등도 어느 정도는 감안해 주셔야 진행이 가능한 것이죠. 두 번째로 학점은행제를 혼자 공부했을 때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장점부터 설명드리면 그냥 별도로 어려움 없이 교육원에 회원가입을 할 수 있고 간단하게 설명을 듣고 수업 신청과 결제까지 진행해 주시면 바로 수업을 시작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으로 진행이 가능한 전공을 선택하다 보니 수업은 휴대폰이나 컴퓨터, 노트북으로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편하게 들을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시간에 들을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라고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단점은 분명히 존재했는데요. 학점은행제를 혼자 공부했을 때 직장을 다니면서 진행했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놓치는 부분이 생겼었습니다. 정확히는 교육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좀 설명을 듣지 못하고 수업을 신청했기 때문에 어떻게 내가 수강을 해야 되는지 몰랐고, 강의 시간이 1시간 20분 정도 진행됐는데 그 중에서 뒤에 몇 초짜리 페이지를 안 들어서 미출석으로 출석 인정을 못 받는 상황도 생겼었죠. 그래서 출석 이외에도 토론이나 퀴즈, 시험, 과제 등 신경 써줘야 되는 부분이 좀 생각보다 많다 보니 첫 학기는 굉장히 좀 정신없게 진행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학점은행제 플래너가 있을 때 장단점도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혼자 학습 과정을 챙기기 어려운 분들의 경우 담당자가 있을 때 어려운 부분이 없이 수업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교육과정을 정말 편하게 쉽게 진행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출석 이외에도 토론이나 퀴즈, 시험, 과제 등 참고자료, 작성 요령 방법과 팁까지 모두 안내해주기 때문에 고득점을 꼭 필수적으로 필요로 하는 편입이나 대학원을 준비하는 분들은 꼭 플래너가 있어야 조금이라도 더 높은 성적을 받을 수 있고 효율적으로 공부가 가능합니다. 대신 단점은 비용에 대한 부분도 단점일 수 있지만 요즘에는 담당자가 도와준다고 무조건 높은 수업료로 결제를 해야 되는 것은 아니고 수업료 최대 장학 할인도 받으면서 교육과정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잘 알아보고 플래너에게 등록한다면 합리적인 비용으로 효율적이게 고득점을 위한 교육과정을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학점은행제를 혼자 했을 때 이런 장단점, 그리고 실제 후기를 자세하게 설명드려 봤는데요. 영상 보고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위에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참고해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부분이 있거나 자신의 상황에 맞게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해서 상담 신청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원하는 시간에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고, 실시간으로 바로 상담을 희망하는 학사분들은 더보기란 하단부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연락주시면 실시간으로 무료 상담도 가능합니다. 모바일에서는 화면 아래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해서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모바일로 실시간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한 내용 남겨주시면 당일 빠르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